아, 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자, 접속사 that의 생략 아, 이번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 접속사 that이 어디에서 생략됐는지, 그 다음에 해석한 요령 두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요령은 비슷합니다. 일 번부터 볼까요? 자, number one. I hope you are right. 아, 나는 네가 옳기를 희망할게, 바랄게, 이런 되죠. 자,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과 거의 비슷합니다. 일단 자, 우선은 이 문장 가다가 인칭대명사 나는, 너는 대명사, 인칭대명사 하면 이 앞에 한번 잘라보세요. 자르고 자, 앞에 hope 동사가 나왔죠. 뭐뭇을 희망하다 타동사가 나올 때 자, 이 부분에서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겁니다. 자, 두 번째, 만약에 접속사 that이 있었다면 자, that이 뒷문장을 목적으로 이어주겠죠. I hope 나는 희망합니다. 당신이 옳기를 희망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number two. I believe you deserve better. 자, I believe 나는 믿습니다. 다, 당신이 좀 더 나은 대접을 받을, 받을 가치가 있다고 믿어요. 이 형태인데. 자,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자, 문장 가다가 인칭대명사 나는, 넌 인칭대명사 하면 이 앞에 한번 잘라보고 자른 부분 앞에 believe 믿다 타동사가 나왔죠? 이때도 마찬가지 이 사이에서 접속사 that이 생겼던 겁니다. 자, 여기 접속사 that이 있다면 that이 끈 절이 아, 앞에 동사의 목적어죠. I believe 나는 믿습니다. 당신이 좀 더 나은 대접을 받을 가치가 있다고 믿어요. 이렇게 되죠. 자, number three. I know I let you down. 자, 난 압니다. 내가 당신을 실망시켰다는 것을 알아요. 형태죠. 자, 삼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칭대명사 나는 요 앞에서 생략되지 않았을까 한번 잘라보고요. 앞에 know 동사가 보이죠? 마찬가지 이때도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예요. 만약에 that이 있다면 자, 뒷문제 that이 끈 절이 앞에 타동사의 목적어입니다. 나는 압니다. 자, 그 다음에 숙어죠? 자, let down 하면 실망시키다, disappoint입니다. 내가 당신을 실망시켰다는 사실을 알아요. 이렇게 됩니다. 자, number four. 자, you think I don't feel anything. 아, 당신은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것도 느끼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칭대명사 I가 보이죠? 자, 이 한번 잘라보고요. 앞에 think. 자, 동사, 타동사죠? 이때 타동사가 나오면 이 사이에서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겁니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겁니다. 접속사 that이 있다면 that 머리 자, that이 끈 절 뒷문장이죠? 자, 뒷문장이 앞에 타동사 think의 목적어로 쓰인 겁니다. 자, 당신은 생각합니다. 타동사 뭐를? 내가 어떤 것도 느끼지 못한다고 생각해. 이렇게 되는 문장이죠. 자, number five. He realized he was wrong. 자, 그는 깨달았습니다. 아, 그는 그가 잘못했다. 그가 틀렸다는 것을 깨달았다. 형태죠. 자, 이 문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인칭대명사 he가 있으니까 이 앞에서 잘라보고요. 자른 부분 앞에 realize, 깨닫다, 타동사가 나올 때 이때 접속사 that이 생겼던 겁니다. 자, 여기 that이 있다면 that이 끄는 뒷문장이 앞에 타동사의 목적어죠. 그는 깨달았습니다. 타동사의 뭐를? 그가 틀렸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렇게 되는 문장입니다. 자, 이해가십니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래는 원래 문장은 I hope that you are right. I believe that you deserve better. I know that I let you down. 원래 자, 이렇게 돼가지고 that이 끄는 절이 뒷문장에 타동사의 목적어 쓰인 부분인데, 자, 보시다시피 이때 접속사 that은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생략돼서 나옵니다. 자, 꼭 알아두시고요. 간단하지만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